어째 몸이 찌뿌둥한데. 레비아, 너는 모든 사람들에게 착하고 친절하지. 어떻게 보면 비굴할 정도로 말이야. 처음 본 내게도 그랬어. 이해해. 태어났을 때부터 그렇게 배운 데다가 그렇지 않으면 차원종이 인간에게 적대적이라며 처분당했을 테니까. 하지만 그것뿐은 아니겠지. 네가 다른 사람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네가 상처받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상처받는 게 더 아프기 때문이야.
맞아요. 저는 제 소중한 사람들이 웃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그래, 그렇군. 너희 둘은 정말로 닮았어. 이렇게까지 판박이일 수가 있을까? 이렇게 보니 사이가 나쁘다는 게 또 재밌네.
죄송해요. 저는 잘 이해하지 못하겠어요. 소마님은 저랑 그렇게 닮은 것 같지는 않았는데.
아니, 정말 많이 닮았어. 그래, 소중한 사람들이 웃었으면 좋겠다고. 전혀 다르지만 무척 닮아서 재밌어. 네가 점점 더 마음에 들기 시작하는걸? 너희 둘, 만나는 상황이 조금만 달랐다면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을 거야.
아니에요. 저는 그러니까 고맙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건가요? 이 군대 여러분과 싸우면 안 돼서 그런 건가요?
아니, 그렇지는 않아. 말했잖아. 생각 좀 정리하던 참이었다고. 그야 소마가 차원종을 싫어하는 건 늘 있는 일이지만 루나의 반응도 그렇고 뭔가 있어. 둘 다 평소답지는 않았는데 소마는 특히나 이상했어. 너는 뭔가 못 느꼈어?
죄송해요. 말씀드렸듯이 저는 두 분을 잘 몰라서.
그것도 그렇군. 할 수 없지. 좋아. 나도 따라가겠어. 그 연구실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으니까.
네? 그렇지만 흑지수님은 조종당하실지도 모른다고.
그 녀석들과 사이